제가 볼 때는
정당한 여부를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그 장관이 그냥 장관 대행이 판단하신 겁니까?
법을 집행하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에 우리 군병력을 투입해서 그것에 어떠한 물리적 행위를 하는 것이 정당하지 않고 부여된 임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주장이고 논란이고 저는 그런 각자의 입장이 아니라 저한테 부여된 군사적 상황에서 맞췄을 때 저한테 부여된 권한으로서 그 상황에서 부대장한테 명확한 지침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지침을 안 주면 예하 부대원들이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을 하겠습니까?
차관님께 질문을 하겠습니다. 작년 12월 9일 국방부는 국군 통수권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있다는 입장을 발표했죠.
예.
그 입장 그대로 유효합니까?
예, 그게 탄핵이 이제 진행되기 전에 말씀입니다. 예.
탄핵 의결로 직무배제가 됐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경호 대상자죠. 윤석열 대통령.
예, 대통령 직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경호 대상입니다.
차관님은 수방사령관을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누구보다도 55 경비단과 33 군사경찰대에 대해서 잘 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소속이 어딥니까?
예, 소속은 뭐 수방사위하고 그 경호처에 배속된 부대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대한 지휘통제 권한이 누구인데 지금 가 있습니까?
현재는 경호처에 있을 때는 경호처에서 운영합니다.
배속의 개념을 국민들이 좀 알기 쉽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예, 무슨 작전과 운영에 관련된 전체적인 권한을 갖는 것이 배속 권한입니다.
작전 통제보다 훨씬 더 강화된 전투근무 지원에 관련되는 부분이나 평정 등 인사권까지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경호처는 지금 55하고 33을 배속 통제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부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배속 통제하는 부대고 부하는 아닙니다.
부하는 아닙니까?
예.
그건 어떤 의미죠?
그것은 뭐 부하라는 것은 정상적인 지휘관계의 예속 부대에서 군관계에 있었을 때 경용되는 것이고 경호처는 군부대가 아니기 때문에 부하라는 그런 용어를 쓰지는 않습니다.
좋습니다.
예.
지난 1월 3일 공수처에서 1차 체포영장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좀 문제점들이 있었던 것 같고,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차관께서 경찰과의 물리적 충돌과 관련해서 지침을 내렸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게 어떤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경찰과 물리적인 충돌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제가 현장 부대 경비단 부대장에게 지시를 했습니다.
지금 국방부와 경호처 기관 대 기관입니다. 그죠? 우리 국방부에서 지금 55와 33을 배속 통제를 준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와 관련돼서 임무수행에 이견이 지금 생기는 상황이거든요. 그 과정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접근해야 될 방법이 해당 기관 간의 장이 의사소통을 통해서 이해관계들을 해결하는 부분이 먼저이고 그것이 안 되면 그 상급인 권한대행을 통해서 조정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말씀하신 대로 관련돼서 제가 경호처장, 경호처 차장하고 1차 소통을 했고요. 저희 의지를, 저희 입장을 설명을 드려서 그때 답변이 없었습니다.
경호처 입장은 뭐였습니까? 그래서 최상목 권한대행과의 이 관련된 부분들이 정리가 됐나요?
그분 권한대항과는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한 적 없습니다.
그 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냐하면 서로 다른 기관의 이해관계가 맞지 않는 상태라면은 그 상급 기관의 장에 의해서 조율되지고 평화적이고 좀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방안으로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보도에 나온 내용으로 놓고 봤을 때는 바로 55 단장에게 장관 대행인 차관께서 직접 전화를 해서 지금 이런 지시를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휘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원소속 부대의 책임으로서 모든 부대의 지휘 통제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그와 협조 관계에 있는 경호처에 우리 입장을 전달을 했고 그 선상에 있어서 그 부대에다가 정확하게 입장과 행동해야 될 것을 전달하고 지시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55 단장이나 그 이하에 있는 장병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경호처에 배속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휘통제를 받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장관은 지금 다른 이야기를 한다고 했을 때 지휘통제에서도 위배될 뿐만 아니라 혼란이 오지 않겠습니까?
위원님, 그것은 정당한 명령과 부여된 임무에 맞았을 때의 얘기입니다. 제가 볼 때는
정당한 여부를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그 장관이 그냥 장관 대행이 생각합니까?
법을 집행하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에 우리 군병력을 투입해서 그것에 어떠한 물리적 행위를 하는 것이 정당하지 않고 부여된 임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대통령 측에서는 그 영장 청구 자체가 위법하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 모르고 계십니까?
예, 그것이 위법하다고 규정이 난 것도 아니고 정당하다고 규정이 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정당하다고 난 것도 아닌 상태인데 그걸 중간에 끼어들어가지고 지휘라인에 있지 않는 사람이
예? 위법하다고 정당이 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주장이고 논란이고 저는 그런 각자의 입장이 아니라 저한테 부여된 군사적 상황에서 맞췄을 때 저한테 부여된 권한으로서 그 상황에서 부대장한테 명확한 지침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지침을 안 주면 예하 부대원들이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을 하겠습니까?
지금 이와 관련해서
경호처는 분명히 부여된 임무인 관제 외곽 경계 임무로 파견된 부대에 대해서 저희한테 어떤 협조도 없이 법 집행 질서 속에 운영대에 투입을 했습니다. 그것을 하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했고 거기에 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대에 그랬을 때 물리적 충돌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반드시 경호처에 입장을 전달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지금 대통령 측에서는 그것이 위법한 영장 집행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그와 관련해서 지금 문제를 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만약에 그것이 그렇게 결정이 나서 해서 제가 한 것이 월권이고 직권을 남용한 거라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한 책임지겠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차관과 공수처장 등 11명이 지금 고발된 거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지금 2차 집행과 관련돼서도 또 그런 문제가 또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다음에 55단 예하의 부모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걱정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들을 문제 해결을 55단장한테 지시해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지금 경호처장이나 권한 대행을 통해 가지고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좀 해결해 주세요.
예, 말씀하셔서 지금 경호처에 저희들이 그런 입장을 얘기했고 아까 말씀드린 경호처는 저희들의 입장을 수용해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저희한테 입장을 줬기 때문에 뭐 그것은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